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삼십일 오후에요. 예, 팔월 나왔는데 간조가 눈앞에, 거의 눈앞에 다가왔어요. 북풍이 세게 불고, 어, 물은 좀 잘 가는 편이에요, 그나마. 예, 예, 오자마자 사 번 자리에서, 예, 사고를 쳤어요. 크지는 않은데, 예, 빵 좋은, 예, 드러머 하나 잡았죠. 예, 저도 드러머 잡을 수 있어요. <laughs> 그동안 안 잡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Good luck. 세상이 고요하죠. 예, 제 찌도 고요해요. 우리 모두 다 고요해요. 와, 네, 음, 구름은 멋있네. 와, 아이고, 아이, 고기 안 나와도, 예, 하늘이 너무 멋있어서 그나마 위안이 되네요. 자, 이제 피딩 시간이 돌아왔고 딱 간조예요. 이제 간조의 제왕 실력 발휘할 때가 됐어요. 과연 물 다 빠지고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아, 앞으로 삼십 분간 집중! Good luck. 와, 한 시간 반 무입질 순삭. 예, 시작하자마자 얼떨결에, 예, 사자 드러머 하나 건진 게, 아, 그게 다예요. 아, 아무런 입질이 없어요. 아, 역시 대낮간조의 위력은 정말 대단해요. 아, 예. 해가 뉘엿뉘엿 치는데 물도 들어오고, 네, 분위기 좋아요. 어, 일단 구름이 멋있어서 마음에 들고, 어, 이제 삼십 분 뉘엿뉘엿해질 때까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Good luck. 와, 예쁘죠? 너무 예쁘네, 하늘이. 와. 네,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 전자찌까지 동원하고 생쇼를 했는데 아까 그게 다예요. 한 마리가 그게 다예요. 아, 진짜 그거 말고는 한 번 입질도 없었어요. 대박이다. 완전 도안이면 뭐였네. 예. 어, 좋네. 예. One 입질, one shot, one kill. 그 다음에 깔끔하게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좋다. 예. 오늘 낚시를 종료하고요. 부디, 부디 행복한 <laughs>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Good night. 아.